유월 모의고사 나형 삼십 번 해설입니다. 에프엑스 삼차 함수 최고차항의 계수 일 정해져 있고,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이제 분수함수인데, 뭐 점근선을 먼저 그려서 한번 볼게요. 분모가 영일 때 일, 그 다음에 이쪽은 a겠죠? a. 자, 지엑스는 절편, y절편이 정해졌어요. 구라고. 그래서 어, a가, a가 구보다 클 때랑 작을 때랑 케이스를 나눌게요. 일단 이렇게 됐다고 한번 해볼게요. 여기가 이제 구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자, 다시 보면 축이 있고, 이번에는 자, 이쪽에 있어. 구가 a보다 커. 이렇게 이 두 가지 케이스가 가능하겠죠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오른쪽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삼 차 함수를 그릴 건데, 자, 이 특이점이 뭐냐면 마이너스 일하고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, 특히 삼보다 클 때, 삼보다 엄청 클 때도 교점이 두 개 나와야 돼요. 그러면 이쪽에다가 만약에 삼 차 함수를 뭐 그린다고 쳤을 때 t가 엄청 커지면은 교점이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케이스는 안 된다, 이런 얘기야. 이해되시겠죠? 그러면 이 케이스인데 삼 차 함수 뭐 이렇게 그리게 되면 이쪽에서 두 개 만나가, 만나게 되는 거야. 근데 t가 <clears throat> 삼보다 크다고 돼 있는데 그건 알겠는데 t가 삼일 때도 교점이 두 개여야 해요. 삼일 때. 그러면 자 보세요. 이렇게 그렸을 때 자, 이쪽 분수함수에서 하나, 삼 차 함수에서 하나, 이렇게 두 개가 될 건데 t가 자, 삼일 때, 삼일 때는 어떻게 되어야 할까 생각해 보면 얘가 점근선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요 선을 계속 따라가다 보면 안 만나. 따라가기만 하고. 그래서 삼 차 함수가 자, 극대값이, 극대값이 이렇게 A에서 딱 맞게 되면 자, t가 여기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삼이 되면, 되면 삼 차 함수에서만 자, 두 점에서 만나게 되는, 이쪽에서는 안 만나고 이 위는 어떻게 된다고? 각각 하나씩 만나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이쪽이 t가 삼이어야 해요.
우리 친구들이 <clears throat> 그래프를 왔다 갔다 해보면은 요 삼에서 이, 요 교점이 두 개 발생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거야. 그 다음에 자, 그렇게 또 따지다 보니까 t는 마이너스 일에서 교점이 두 개가 되려면 이쪽은 전혀 안 만나기 때문에 이쪽에서 두 개 만나야 돼요. 그래서 어떻게 된다? 요 극값이 마이너스 일이어야 해. 교점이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있는 겁니다. 그렇지 않을까요? 만약에 얘가 이렇게, 그러니까 여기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쪽에 두 개가 있는 이, 이 두 개 만날 수 있는 t가 많아, 무수히 많아. 그래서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얘는 이쪽 내려가고 내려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딱 두 개 만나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삼차 함수 그 비율 공식 있죠, 높이. 그 부분에 의해서 자, 여기 사라고 되어 있으니까 공식을 이용해서 요 길이를 구하면, 자, h는 이분의 절대값 에이 엘 세제곱, 수능 포함해서 많이 나왔죠. 자, h가 사예요. 여기가 l이에요. 그러면 사는 이분의 일 엘 세제곱이고 l이 이가 돼. 자, 현재, 현재 에프이가 삼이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가 이였어요. 그리고 자, 요 길이가 이잖아요. 여기가 사야. 이 대 일이란 말이지, 이 대 일. 그래서 이 좌표가 오가 돼. 이 대 일. 자, 비율 또 나왔어. 자, 그래서 어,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자, 빼기 삼으로 할게요. 얘는 어떻게? 자, 이가 중근, 오가 다른 한 근. 그래서 x 빼기 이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오야. 되셨죠? 자, 구하는 거는 g 합성, 자, g의 마이너스 일이거든요. 일단 g의 마이너스 일은 자, 왼쪽 식에다 집어넣을 거야. 그럼 위쪽 식이죠. 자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분의 a가 삼이었거든요. a가 삼, 여기 삼. 그러면 자, 마이너스 삼 빼기 구네. 그래서 육입니다. 자, 그러면 최종적으로 음, g의 육 구하는 거죠. 자, 육은 여기다 대입할 거죠. 이해됐죠? 그래서 육을 대입하면 자, 십육 더하기 삼에서 십구가 돼. 이렇게. 그래서 최종 답은 십구가 되겠습니다.
삼차함수 비율 요거 이 대 일 뿐만이 아니라 요거 많이 나오니까 잘 챙겼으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